이 시간 내 영혼을 가득 채우는 말씀의 빛으로 함께합니다. 오늘은 서울시 동작구 상도동에 위치한 더글로리처치 박선관 목사님께서 말씀 전하십니다. 삶의 거룩한 지표가 되는 귀한 말씀 함께 하시죠.
오늘은 마태복음 일 장 십팔 절에서 이십오 절에 있는 말씀을 중심으로 임마누엘의 비밀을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애청자 여러분, 예수님의 또 다른 이름이 있는 것 아시나요? 그것은 임마누엘입니다. 이십삼 절 말씀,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예수님은 이름이 두 개입니다. 하나는 예수, 하나는 임마누엘입니다. 예수는 구원자, 임마누엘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다입니다. 그 이름이 임마누엘이기 때문에 우리는 두려울 게 없습니다. 하지만 임마누엘을 인식하고 사는 성도와 인지하지 못하고 사는 성도가 있음을 봅니다. 이 비밀을 알고 사는 사람은 첫째, 두려움이 사라집니다. 낯선 곳, 낯선 사람, 낯선 환경을 만날 때 두려워지기 쉽습니다. 본래 인간은 하나님이 함께함으로 평안하였습니다. 그러나 창세기 삼 장 이후로 하나님을 떠나게 되어 두려움이 찾아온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임마누엘로 오셨으니 임마누엘의 비밀을 알고 있는 사람은 두려움이 사라집니다. 둘째, 자녀답게 살아갑니다. 우리는 누구나 부모의 배경을 벗어날 수 없습니다. 육신의 부모가 대단하면 나도 대단합니다. 반면 그렇지 못하면 나도 그렇지 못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새로운 진짜 부모가 생겼습니다. 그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우리는 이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갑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가진 권세는 대단합니다. 경찰관이 아무리 왜소해도 오 톤 트럭을 세울 수 있는 권세가 있듯 우리에게 있는 그 권세를 사용하면 남다른 인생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임마누엘은 하나님의 원래 계획이었습니다. 아까 읽어드린 이십삼 절의 말씀은 이사야서 칠 장에 나오는 말씀을 인용한 것입니다. 이사야서 칠 장 십사 절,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나님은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시길 원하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보내셔서 십자가에 죽게 하심으로 임마누엘이 되신 것입니다. 여긴 아들 예수의 결단이 있었습니다. 아들 예수의 결단이 없었다면 임마누엘은 불가능하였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임마누엘을 귀하게 여겨야 합니다. 그 임마누엘을 누리며 살아야 합니다. 아메리카 인디안들은 소년들의 용기를 훈련하는 독특한 방법을 썼습니다. 이들은 소년들에게 숲속에서 야생동물들과 함께 밤을 지내게 만들면서 소년들의 담력을 키웠습니다. 시험 받는 날 밤 소년은 얼마나 무서움을 느꼈겠습니까? 그러나 날이 밝아오면서 소년은 그의 아버지가 가까운 나무 뒤에서 화살을 당긴 채 지키고 있음을 보게 되었습니다. 아들 몰래 아버지는 아들에게 위험이 닥치지 않게 하기 위해 밤새 지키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도 우리를 늘 지켜보고 우리를 보호하고 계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애청자 여러분, 오늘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오늘도 주 안에서 행복하시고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삶의 거룩한 지표가 되는 귀한 말씀이었습니다. 내 영혼을 가득 채우는 말씀의 빛. 서울시 동작구 상도동에 위치한 더글로리처치 박선관 목사님의 말씀 들으셨습니다.